나단 내일 올래? <laughs> 만나자. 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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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a b 지 baby, baby, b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다고 굽비굽비 길을 지나서 모퉁이를 돌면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떤 새로운 풍경이 새로운 세상이 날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에요 지강순이 좋아해요 일어나고 싶어서 돌아온 거인데 조카 조심스럽네요 강순아 데이트 나하자 아니 갑자기 뭔 데이트요? 아 놀자고 옛 날처럼. 아 오늘 파도 땜시 배길 위험하다고. 오늘은 강순이랑 대죽도에서 자고 내일 배로 들어온 당만요. 미자야. 그래. 야 며칠 일하고 가슴이 막 벌렁벌렁 두근두근거린다. 강순아, 오빠가 자신감을 받고딱 고백해도 되겠냐?